파라핀 치료기는 사용법이 매우 간편한데요. 먼저 고체 파라핀 왁스 네 개를 넣고 전을 켠 다음에 파라핀 왁스가 완전 용해될 때까지 기다립니다. 그런 다음에 손에 물기가 없는 상태로 따뜻한 파라핀액에 약 일, 이 초 정도 담근 후에 즉시 빼내어 공기 중에서 사 초에서 오 초 정도 굳히면 한 겹의 파라핀 막이 손에 입혀집니다. 이와 같은 동작을 사 회에서 오 회 반복합니다. 그러면 위와 같이 두껍게 파라핀 막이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두꺼운 파라핀 막이 손에 입혀졌으면 보온과 깔끔한 뒤처리를 위해서 비닐팩을 씌웁니다. 비닐팩을 씌운 손에 손덮개를 씌우면 보온 효과를 유지시켜서 더욱 효과적입니다. 약 십오 분 후에 비닐팩과 함께 파라핀을 벗겨내면 깔끔하게 제거됩니다. 말랐기 때문에 위와 같이 손쉽게 벗겨낼 수가 있습니다. 손이 뽀송뽀송해졌네요.